이천이십사 대한민국 올해의 녹색 상품 시상식에서 한솔제지 지구를 지키는 착한 물티슈, 고래를 구하는 물티슈가 작년에 이어 올해도 대한민국 올해의 녹색 상품에 선정되고 한솔홈데코 제품이 총 다섯 개 선정되면서 한솔이 친환경 대표 기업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시작된 대한민국 올해의 녹색 상품은 매년 소비자의 손으로 환경 개선 효과가 우수한 녹색 상품을 직접 뽑는데요. 올해도 역시 치열한 경쟁을 뚫고 예순여섯 개 상품이 선정됐습니다. 한솔제지의 고래를 구하는 물티슈는 천연 펄프와 나무 유래 셀룰로스 레이온만으로 만들어 물티슈를 쓸 때마다 지구에 미안해하지 않아도 되고요. 특히 올해는 기존 플라스틱 캡을 재활용 가능한 재생 플라스틱 소재로 바꿨다고 합니다.
저희 고래를 구하는 물티슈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올록상을 받게 됐는데요. 이제 소비자들에게 종이와 펄프 소재의 제품이 친환경 제품으로 인식이 되면서 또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고래를 구하는 물티슈 제품을 좀 업그레이드를 해서 다양한 라인업을 출시하여 소비자들에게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갈 계획입니다.
올해 처음 도전한 친환경 건축자재 전문기업 한솔홈데코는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올해의 녹색 상품에서 총 다섯 개 제품이 선정되며 인테리어 자재 기업 중 최다 수상을 이뤄냈는데요. 환경 호르몬 노출이 없는 셀프 인테리어 벽지용품 이지셀프, 리사이클링 원료를 사용한 가구재 스토리보드, 새집증후군 걱정 없는 마루바닥재 스킨마루, 냉난방 에너지 저감에 효과적인 아트에코 블라인드, 화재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벽면재 웰스톤 등 다섯 개 제품이 우수 제품으로 뽑혔습니다.
아, 이런 저희의 노력들이 인정을 받았다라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갖고 있는 모든 상품들과 제품들, 이런 부분들의 친환경성을 더 강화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소비자가 선택을 하는 그런 녹색 상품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지구와 우리 모두를 위한 건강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우리 회사 한솔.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내일, 깨끗한 지구를 지키기 위해 한솔의 모든 구성원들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